좋았어. 오늘은 스프리건의 우회전 모드를 시험해볼 거야. 우회전 모드? 스프리건이 우회전도 있었어? 그럼 바로 벌써 갖다 놨다고. 여기. 징... 오! Reversible layer였어? Layer만이 아니었어. 오, attack 모드잖아. 그러면은 이 뽀딩님이 먼저, 아! 네, 윈드, 어, 우, 네, 윈드나이트가 먼저 상대해주도록 하지. 아, 미호한테 먼저 박살났다면서. 이제 윈드나이트는 달라. 좋아, 바로 경기장으로. 심판은 내가 보지. 첫 번째 배틀 ready set three 어우 three two one go shit! 하! 어! 어, 어! 아스트랄 스프리건 Burst Finish 리오의 승리! 아싸, 내가 이겼다. 아, 기술도 못 쓰고 이렇게 당하다니. 내가 그 다음은 가지. 먼저 내가 go shit! Shit! Ultimate shot! Astral Slash! 음, 그러면은 Ultimate 발키리 Spin Finish 보딩 일 점. 밸런스 모드로 승부를 내겠어. Go shit! Go shit! 어? 어? 이럴 수가. Ultimate 발키리 Over Finish 보딩의 승리! 한 번만 더 하자. 어, 좋아. Go shit! 디페 밸런스 모드라서 발키리한텐 유리, 발키리한텐 불리한 것 같은데? 좋아, 이번엔 피닉스 차례다. Go shit! 하!
아스트랄 슬래시! 아니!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어... 리오의 승리! 어떻게 크롱 아니 크링 누나 어떻게 나를 내 이름을 까먹을 수가 있어. 까먹을 수도 있지. 뭐라 그러네. 그 다음은 내 차례다. 그럼 내가 이번에 심판해볼게. Ready set go! 쓰리, 투, 원, go shit! Go shit! 어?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오버 피니시. 크롱 누나 아니 크링 일 점. 쓰리, 투, 원, go shit! 쉣! 아스트랄 슬래시! 아스트랄 슬래시! 하, 버스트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류의 승리! 마지막으로 내다. 어, 어, 어. 고씨! 듀얼 팬텀! 아주 강력한 공격을 받기 전까진 듀얼 팬텀이 안 되는 거 몰라? 이런. 뭐야? 어, 블릿이 이미 나갔네. 자, 근데 블릿 어디 갔지? 뭐야, 그러면? 아니, 그게 블릿이 이미 나갔었네. 근데 어디로 갔지? 블릿 어디로 갔어? 응? 여기도 없는데. <laughs> 블릿 어디 갔죠? 어떡해! 블릿이 없어졌어! 분명 있었는데 없어요. 자, 블릿을 다시 찾으니까 재경기 해야지. 좋아. 거씨!
그렇지! 듀얼 패턴! 아, 디아블로스 니가 네 블릿을 버리면 어떡해! 안돼! 아스트랄 스프리건 버스트 피니시! 리오의 승리! 으, 프로미너스 발키리가 남아있지. 가자, 프로미넌스 발키리! 쓰리, 투, 원, go shoot! 좋아. 바로 내가 쓰리, 투, 원, go shoot! 뭐지? 좌회전이잖아. 프로미너스 어퍼! 길티 스핀! 뭐, 프로미너스 발키리가 버스트 피피피피니 이씨 됐어. 어? 누구야 저거? 나야. 페페페 패티, 너 언제 베이를 만들었어? 한 오래전에. 크크랑 길티 롱기누스야. 발키리를 버스트 시키는 것만으로 너도 부족해. 또 아, 내가 상대해주지. 내 베이는 베놈 아니 나와라! 이레이즈 디아블로스. 근데 크롱, 어? 이레이즈 디아블로스는 블리시 잘 안 나가지 않아? 괜찮아. 뭐 블리시 안 나가도 상관없어. 한 방에 버스트 시키면 되니까. 내가 한 방에 버스트. 꿈도 꾸시지 말라고. 에, 경쟁으로 들어와. 야! 먼저 간다. 내가 먼저. Go shoot! 이레이즈 어퍼! 길티 스핀! 아직 듀얼 팬텀이 안 됐어. 이레이즈 디아블로스 스핀 피니시. 크롱 일 점. 간다. Go shoot! Go shoot! 마지막 ready set go shoot! Go shoot! 이레이즈 어퍼 길티 스핀! 뭐야, 블릿만 살아있네. 동시에 버스트 피니시. 무승부.
안 되겠군. 오케이. 완성. 가자. 쓰리, 투, 원, go, 슛! 블릿 캐논! 베놈 디아블로스 오버 피니쉬. 크롱의 승리. 어, 잠깐만. 이건 말도 안 되는데? 아, 말이 안 되긴 뭐가 안 돼. 그와 내 마스, 내 아스트랄 스프리건에게 지면 크롱이랑 한 판 더 해. 좋아. 쓰리, 투, 원, go, 슛! 슛! 나도 도울게. 부정의 이 길티 어파. 아니, 퍼스트라니. 좋아. 이번에는 이 프로미넌스 피닉스가 상대해주지. 가자. Go 슛! 프로미넌스 실드 프레스. 어. 프로미넌스 프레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 크롱, 너랑 한 번 더 해. 좋아. 슛! 아니, 뭐야 이거. 야, 크롱, 어? 우리 저번 일 화에 안 났던 배틀을 다시 해야지. 어, 좋아. 그, 나 루피 데려올 거야. 루피. 어? 가자. Go 슛! 야, Ultimate Smash 블릿 어파. 아니, 퍼스트. 어, 한 번 더 할까? 영상 분량 안 나오니까 빨리 하자. Go 슛! 아니, 야, 롱아, 어? 우리도 일화에 안 남던 배틀 다시 할까? 좋아. 샷! 한 번 더. 아니, 왜 여기는, 아니, 다른 데는 이렇게 올려지는 것이 있어 방어되는데 왜 저기만 없어? 어, 어, 쉣! 좋아. 그럼 이제 내 차례다. 좋아. 고, 쉣! 아, 쉴드가 뭐 벌써 날아가. 듀얼 팬텀! 하하하, 내가 또 이겼어. 으, 편하다. 으, 아하하하하. 아하하. 한편 그... 루피님, 저도 너무 약합니다. 제발 저 녀석 좀 혼내주세요. 음, 내가 혼내줘야 하나? 네? 네? 음? 으아! 아, 왜 갑자기 뽀뽀? 아, 간장 키스 너무 싫어. 흥. 자, 어서 들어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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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어, 네, 내가 여기 있는 거야. 으. 어서 가서 녀석들을 처리해라. 저는 너무 약합니다. 아이, 근데 내, 근데 내가 여기 있지? 으, 안 되겠어. 나는 다음화에 도망쳐야겠어. 으, 으, 음, 그럼. 아, 내가 직접 나서야겠다.
루시퍼, 어, 피닉스, 니는 왜 여기 왔지? 그거에 악마스러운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예. 예.